날 쳐다봤어. 안 돼. 예뻐졌다. 내 화장이. 스티브.
아, 안녕.
릴리?
<laughs> 내가 도와줄게. <laughs>
고마워.
케이시 화이팅!
안녕.
오늘 예쁘네.
맨 얼굴 보여줄 순 없어.
<clears throat> 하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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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둘. 여러분 들으세요. 중요한 소식이 있습니다. 오늘부터 학교에서 화장품은 금지입니다.
얘들아, 음?
어? 케이씨? K, E, C 당장 내놔. 어? 어? 오늘부터 화장은 금지란다.
스티브한테 맨 얼굴을 보여줄 순 없는데.
음식물 금지, 음료수, 화장품 금지. 알았지?
네. 아, 이 꿀팁이 있었지.
이렇게 숨을 쉬는 거란다. 장난감 금지. 어? 정말 너희 때문에 미치겠다. 음?
안 돼.
어? 무슨 일이지? 이런.
안 돼.
수업 끝!
이런. 화장을 해야겠어.
케이시. 저기. 혹시 화장품 필요해?
어? 우와, 네. 자. 우와. 어? 아무것도 없잖아. 이게 뭐예요? 저기요.
못 찾겠는데?
맨 얼굴을 보이면 안 돼. 안녕하세요.
케이시 늦었잖니? 앉으렴.
아, 네. 화장이 필요해. 어? 우와, 화장품이잖아. 지금 필요한 건데.
어? 화장 금지라니까 이리 와.
우와.
그리고 이제 시를 읽으면서 모든 밑줄을 그어보렴.
어? 아, 마무리까지.
남아.
이런.
잠깐 잠깐 잠깐. 화장 금지라니까.
이런. 스티브한테 이런 모습을 보이긴 싫은데.
제게 아니라고요. 함정이에요.
화장품을 가지고 오다니. 어서 앉아. 다 치우고.
여기 같이 있으라고.
아, 됐다. 아,
도움이 필요해. 어서 릴리, 빨리 받아.
안녕, 케이시.
화장품이 필요해.
당장 갈게.
언제 오냐?
캐시 여기야.
릴리.
받아.
고마워. 우와, 드디어. 지금이다. 가자.
네, 선생님 확인하겠습니다.
숨겨야겠어.
케이시,
<laughs>
이게 무슨 꼴이니? 내가 찾던 책이네. 잠깐. 뭐지? 당장 치워. 훨씬 낫네. 보고 있다. 빨리 치워.
네. 어? 에?
스티브. 포기란 없다. 그림이라. 오케이. 바로 이거야. 예. 우와. 우와. 아, 아, 새로운 헤어스타일이 필요해. 아, 아, 음, 아, 역시 난 똑똑해. 아, 아, 어,
어! 뭐야, 거의 다 끝났는데. 오케이.
어머나. 그래도 성공이야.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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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다 됐다. 어?
화장품 금지랬지?
<laughs> 그냥 예뻐지고 싶은 건데.
규칙은 규칙이야. 이건 가져간다.
나를 막을 순 없어.
여기 두자. 요즘 애들이란.
아, 바로 지금이야. 우와, 내 보물.
여기서?
나갈 생각은 마.
하지만
아, 아하,
누가 나랑 사랑에 빠지겠어?
우와, 너 너무 예쁘다.
뭐라고?
너 너무 예쁘다고.
맨 얼굴인데도?
맨 얼굴이 더 예뻐. 같이 점심 먹을래?
우리 갇혔잖아.
아, 내가 해결할게.
조심해.
걱정 마, 내 사랑.
우와.
가자.
아, 화장품이네. 난 이미 아름다워. 이런, 어떻게 고치지?
화장 금지.
이게 뭐니?
릴리. <laughs>
긴급 상황이야. 제발 도와줘.
지금 갈게.
어디 있는 거지?
릴리. 여기야. 나라고.
데이지?
도와줄게.
고마워.
우리 사이에 고맙기는.
자, 얘들아.
제가 지울게요. 아, 이런.
어허.
어? <laughs>
어머나.
화장품은 상자에 넣으렴. 릴리, 이게 뭐지?
네.
화장품 달라니까?
없는데요.
그럼 이건 뭐니? 여기 다 들어가려나? 나한테 숨기는 게 없겠지?
화장품이 필요해. 릴리, 생각하자, 생각하자. 연필이, 연필이. 아하!
잡았다. 이것만 있으면 돼.
어.
마음에 든다.
여기가 미용실인 줄 알아?
화장 경보 알람. 우.
내 머리. 아, 화장이 필요해.
아, 피부가 너무 건조해.
아, <laughs>
달팽이 수분 크림.
아하. 난 너무 똑똑해.
자, 얘들아. 뭐야? 눈 넘어.
물감이 어딨지?
잠깐. 어딨지? 아, 아무도 모를 거야. 잘했어, 릴리.
나 물감 좀 빌려줄래? 고마워.
어떡하지?
아하. <laughs> 예.
어머나.
예.
어우, 릴리. 또 애플한다. 자, 어디 한번 볼까?
여기요.
오, 훌륭하구나.
고마워요.
축하한다.
네.
<laughs>
내 화장품을 찾아야 해.
시험.
아하, 드디어. 어우, 아하. <laughs> 절대 모를 거야.
<laughs>
맨날 이래.
아하, 오, 메이크업 리무버. 화장 금지라니까 당장 지워. <laughs>
어?
어딨지?
선생님의 정원.
좋았어.
화장품도 있으려나?
오,
<laughs> 시험 정답이 있어. <laughs>
필요한 게 뭐야? 다 있어.
파우더, 파우더.
오케이.
드디어. 어?
릴리, 화장 금지라고.
뭐야? 금지?
<clears throat> 내가 금지라고 했지.
어? <laughs>
컨닝도 금지야.
어? 음. 음? 이건...
잠깐만. 너 뭐 하는 거야? 응? 응? 음? 학교에 화장품을? 음? 음? <laughs> 넌 왜 웃는 거야?
어? 파티가 오늘이야. 내 화장품, 내 손톱. 아, 아무데도 못 가.
어? 슬픈가 봐. 돈도 많은데.
뭐?
돈을 주면 도와줄게. <laughs>
좋아.
오, 에? 에, 아, 으, 에, 하, 아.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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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우엑. 우엑. 이봐요.
여기 네 물건이 있지.
내 화장품. 안 돼.
와.
안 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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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돼. 꿈이구나. 아휴. 난 여기가 싫어. 아, 좋은 생각이야. 아, 어머나. 어? 완벽한 페이스 파우더. 고마워. 아. 화장실에 가야 해.
마, 오, 안 돼, 앉아.
생리 중이거든요.
오, 좋아, 얼른 가.
좋아. 이걸로 뭘 하지? 화장품 숨겨야 해. 어허, 어허,
오, 뭔가 이상해. 받아. 그럴 줄 알았어.
너무 지루해. 이게 뭐지? 아하. 아?
바비. 오.
장난감이 아니야.